에코백스 홈앱에서 동영상 관리자 진입을 눌러 비밀번호를 설정하고 메인 화면으로 들어갑니다. 화면 왼쪽 하단에 있는 내방향 제어 버튼을 사용해 디봇의 정방향 및 역방향 이동과 좌우 회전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. 명령에 따라 도착을 선택하고 실내 지도상의 위치를 누른 후 이동을 누르면 지정된 영역으로 이동합니다. 홈 patrol을 선택하면 지도상 선택된 지점에 자동으로 이동해 지점당 4장의 사진을 촬영합니다. 촬영된 영상은 앨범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음성통화를 클릭하면 언제 어디서나 디봇과 연결돼 실시간 음성으로 대화할 수 있어 즐거운 소통이 가능합니다. 사진 및 동영상 녹화 버튼을 누르면 사진 또는 영상을 촬영할 수 있으며 앨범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앱 설정의 도움말 섹션을 통해 확인해보세요.